안녕하세요. 붕어낚시꾼 물가에선 나무입니다. 저는 직장생활을 하는 30여 년 동안 주말이면 늘 1박 2일로 야외에 나가서 차에서 자거나 아니면 텐트를 치고 자면서 붕어낚시를 쭉 했습니다. 그러다가 지난해 말 이제 현업에서 은퇴를 하게 됐습니다. 굳이 꼭 주말에 1박 2일로 낚시를 가야 될 필요가 없게 됐고요. 기간을 좀 늘려서 가도 되고 주중에 가도 되고 이제 그래서 이 상황에 맞춰서 좀 패턴을 바꿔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그러기에는 차박이 좋지 않겠냐라는 의견들이 많았습니다. 차박을 하는 걸로 이제 결정을 하고 차들을 알아봤는데요. 최종적으로 선택한 차는 카니발R 리무진이라는 차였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차박 낚시의 끝판왕은 카니발R 리무진이다, 이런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구입을 해서 몇 달 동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를 이제 제가 결정하고 구입하고 또 구조 변경을 하고 평탄화를 하면서 몇 개 이제 업체들하고 같이 저도 자료를 찾아가면서 진행을 했는데, 진행했던 일들을 보여드리면 저와 같은 고민을 하는 분들은 같은 시간 낭비를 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해서 진행했던 이유, 어떤 회사에서 진행했는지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하나 말씀드릴 것은 이 영상을 만들면서 등장하는 <laughs> 업체들이 있는데 그 업체들로부터 어떤 협찬이나 아니면 금전적 이득을 취한 것은 없고요. 이미 사전에 모든 작업을 끝낸 후에 이 영상을 만들고 있다는 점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말 그대로 내돈내산입니다. 차를 선택하기 전에 몇 가지 제가 조건들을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중고차를 사는데 제가 쓸 수 있는 비용으로 예산은 차량 구입에 1,000만 원 정도, 그리고 보험 가입, 구조 변경, 평탄화 등에 한 300만 원 정도 쓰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안에 차박을 할 수 있는 공간은 두 사람 정도는 잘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제 아내가 제 낚시를 따라온 건 손가락에 꼽을 정도밖에 안 되지만 여러분도 비슷하실 텐데 혹시 같이 동행하게 될까봐 늘 2인분을 준비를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저희 아이가 둘이 있는데 아이들이 모두 다 독립해서 따로 살고 있는데 같이 이동을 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 필요시에는 4인이 탑승할 수 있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고, 거주지가 제가 서울이다 보니까 매연에 대한 단속 문제를 고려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DPF라는 매연 저감 장치가 장착된 차량을 선택을 해서 조기 폐차의 압박으로부터 벗어나야 된다라는 조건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은퇴를 했다고는 하지만 크고 작은 일들을 시내에서 봐야 되는 일들이 있기 때문에 주차 편의성, 운전 편의성, 승차감 이런 것들을 고려된 데일리카로서의 역할도 좀 충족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제가 붕어낚시라는 하나로 뭉뚱그린 장르를 낚시를 하지만 그 안에서도 나눠보면 찌올림 낚시, 또 원투 낚시, 소물 낚시, 수초치기 이런 것들 다양하게 합니다. 그래서 장비가 좀 자질구레한 게 많습니다. 캠핑짐하고 섞이면 너저분해질 수 있어서 독립된 적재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조건이 있었고요. 제가 낚시 가는 곳은 대부분 노지입니다. 일단은 후륜 구동 2륜 방식은 안 됩니다. <laughs> 2륜이라면 반드시 전륜이어야 되고요. 가장 베스트는 4륜입니다. 이렇게 좁혀보면 스타렉스와 카니발 두 가지 종류가 남았습니다. 카니발에는 4륜이 없죠. 근데 전륜이고요. 스타렉스는 사륜이 있는데 사륜이 아니면 후륜입니다. 근데 사륜은 가격이 제가 세운 예산 범위를 초과합니다. 한 2천만 원 정도는 가져야 쓸만한 차를 구매할 수 있겠더라고요. 선택한 것이 카니발R 리무진입니다. 그 DPF가 장착된 차는 2012년 이후에 된 차이고요. sinking 시트 공간이 있는 차들은 이제 9인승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조건들이 만족시켜야 됐고요. 그리고 이제 사소한 걸로는 있어도 좋고 아닌 것은 테일게이트가 오토로 문이 좀 열려야 되고, 썬루프가 있으면 차 안에서 생활을 할 때 필요할 때 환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차를 선택을 하고 사면 제가 변경할 계획들은 이렇게 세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카니발 9인승의 모습인데요. 제가 좌석 배열을 2, 3, 0으로 바꾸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좌석의 가운데 있는 보조 운자를 빼서 여기서 안쪽으로 비가 올 때 walk-through가 가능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평소 제가 혼자서 또는 2인이 차박을 할 때는 요 2열 의자를 집에다 떼놓고 다닐 수 있고, 그 다음에 3열 의자는 아예 제거를 해서 3열 의자가 먼저는 요 안으로 들어갑니다. 뒷좌석 안쪽으로. 근데 얘를 떼내면 여기에 공간이 만들어져서 여기에 낚시 장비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고, 2열의 경우에는 이렇게 세워서 뒤에서 차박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아예 이 의자들은 떼놨다가 필요할 때 가족 동반할 때만 붙인다거나 아니면 검사 시에만 의자 3개를 붙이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2, 3, 0 좌석 배열로 할 계획을 수립을 했습니다. 이렇게 변형을 하면 2인 탑승했을 때 차박 공간은 요 뒤에서부터 앞쪽까지 약 2m 30이 나옵니다. 이보다 더 나오는데 의자를 전혀 운전석 상태에서 움직이지 않을 때 이 정도 공간이 나오게 되고요. 좌우로는 1.2m 정도 공간을 확보가 됩니다. 지금 요 테이블이 여기서 여기까지가 약 40cm 정도 되는데 이걸 놓고도 혼자서는 충분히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지고요. 만약 2인 차박을 하게 되는 경우는 이게 접이식이니까 이 테이블을 빼면 2인이 충분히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곳이 이제 2인 탑승, 2인 차박 모드로 운영할 때 내용입니다.
자, 이제 5인을 탑승을 할 때는 지금 이 상태에서 이 부분에 2열 의자 3개가 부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에 2열 의자 3개가 부착된 모습인데요. 여기 슬라이딩 도어 부분까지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만약 이 상태 그대로 차박을 하겠다고 하면 이 의자를 세워서 앞쪽 운전석 쪽으로 붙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만 해놓고도 이 안에서 충분히 다리 뻗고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 카니발 R을 차박의 끝판왕이라고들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가족이 많은 분들은 저처럼 여기 이 sinking 시트를 떼지 않고 그대로 둔 상태로 요 2열 시트만 집에서 떼놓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앞으로 넘겨놓고 차박을 즐기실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9인승으로 유지를 하면 6인이 탑승했을 때 버스 전용 차로를 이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이곳이 3열 sinking 시트를 떼내고 나면 공간이 만들어져서 이 부분에 함을 만들어서 넣으면 낚시 장비를 독립된 공간에 저장할 수 있겠다라고 이제 계획을 세웠던 겁니다. 평탄화는 여기다 나무장 같은 걸 짜 넣게 되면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머리를 숙여야 된다거나 하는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그러지 않고, 그리고 구조변경 별도로 필요하지 않도록 하는 방향에서 압축 스폰지와 인조가죽으로 만드는 차박 매트를 만들어서 평탄화 시키는 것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제부터는 단계별로 진행 과정과 진행했던 회사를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입인데요. 사실 이제 차를 구입하려고 거의 1개월 가까이 온라인에 있는 사이트들, 유명한 사이트들이 있죠. 그리고 뭐 경매를 하는 곳도 있고 직접 이 차량을 보러도 가고 했습니다. 가격이나 연식, 주행거리 이런 것도 요즘은 최근에 보험 내역까지 제공을 해주니까 그런 걸 보고 이제 차량들을 고를 수는 있습니다. 고를 수는 있는데 결정적으로 최종적으로 부딪힌 게 정말 이 차가 이런 객관적으로 제공하는 데이터에 부합하는 차인가라는 의구심이었습니다. 이 문제는 사실 뭐 차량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뭐 알 도리가 없죠. 더군다나 최근에 살면서는 대부분 차는 신차를 받아서 사용을 했었기 때문에 중고차를 구매하는 데는 확신이 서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달 정도 머뭇거리다가 제가 유튜브에서 제가 이제 찾던 차종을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 거기에 공교롭게 그때 <laughs> 제가 찾던 차를 판매하는 이 채널을 발견을 했습니다. 이게 형아중고차라는 채널이었는데 그 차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전에 판매했던 차들의 이력들이 쭉 나와 있어서 보니까 이분이 그러니까 차박을 할 수 있는 차들만 골라서 매입을 해서 중개를 하는 그런 형태로 운영을 하고 계셨습니다. 조금 뭐 진실성도 <laughs> 있어 보이고, 이분이 차를 매입을 하실 때 보니까 예를 들면 전 차주가 담배를 피지 않아서 차 안에 냄새가 안 난다거나 깨끗하고 차박을 했을 때 전혀 지장이 없는 차만 사입을 해서 판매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매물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신뢰를 할 수 있겠다 싶어서 이 채널 운영하고 계시는 분하고 협의를 해서 구매를 하게 됐고요. 연락처는 지금 보시는 대로 한번 연락을 해보시면 되고, 만약에 원하시는 모델의 차가 현재 이곳에 없으면 한번 협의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으리라고 봅니다. 내가 이런 이런 걸 원하는데 구매해 줄 수 있는지 한번 그런 부분도 협의를 해보시는 선주문 방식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구조 변경을 이제 해야 되는데요. 요 중간 좌석을 떼고 그리고 뒷좌석만 떼낸 다음에 설계도 변경하고 서류 준비해서 하면 된다라는 게 간단한 거죠. 그래서 저도 제가 직접 한번 해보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에 보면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된다라는 그런 방법들도 알려줍니다. 근데 문제가 뒷좌석은 뭐 볼트를 풀면 <laughs> 된다고 하지만 앞좌석은 자르려니까 뭐 그라인더로 자르든지 절단기로 잘라야 되는 문제가 있고, 끝나고 나서 얘를 또 버려야 되고, 그 다음에 뭐 도면을 그리고 뭐 해야 되는데 막상 하려고 보니까 엄두가 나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대행업체를 찾아서 대행을 하기로 했고요. 차박 몬스터라는 회사를 찾아서 구조 변경 대행을 했습니다. 차량 내부 변경을 하고 서류 준비해 주셔서 검사소에 가서 한 번에 모든 것은 다 처리가 돼서 뭐 깔끔하게 <laughs> 일 처리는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차박 몬스터는 구조 변경 대행만 하는 것이 아니어서 sinking 수납함 제작도 그곳에서 같이 진행을 했고요. 또 하나가 차에 키를 꽂지 않으면 창문을 <laughs> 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에 키를 꽂아 놓으면 좋은데, 문제는 그러면 자칫 잘못하면 방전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튜닝을 좀 해서 이 버튼을 누른 뒤에 창문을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는 그런 튜닝을 일부 했고요. 그리고 이제 차박을 하다 보니까 트렁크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는 일이 굉장히 많은데, 이것도 키 없이 그냥 누르면 열리고 닫히는 버튼을 하나 같이 만들었습니다. 사실 제 차 같은 경우는 이 카니발 R 중에 프레지던트라는 모델이어서 자동 테일게이트이기 때문에 리모컨으로 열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 제가 리모컨으로 열고 나가서 닫고 안에 아내가 있었는데 나오고 싶어 한다면 방법이 없죠. 근데 그럴 때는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여기까지 진행하고 이제 맨 마지막 단계가 이제 평탄화입니다. 이 함이 들어간 다음에 평탄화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선택한 평탄화 방법은 압축 스폰지를 인조 가죽으로 싸서 지금 여기가 60mm, 중간이 70mm, 뒤쪽이 90mm짜리 높이를 갖고 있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카니발 앞쪽이 조금 낮은 것을 평탄화 시켜 주는 것이고요. 잘 보시면 이런 라인 같은 것들도 다 이렇게 맞춰서 맞춤으로 만들어 주게 됩니다. 이걸 하기 위해서 제가 직접 찾아가서 측정을 한 다음에 이렇게 진행을 했었고요. 그리고 나중에 택배로 이렇게 받았습니다. 워낙 인기가 좋아서 꽤 좀 시간이 걸리는 작업이 됐었고요. 사장님께서 굉장히 그래도 기다린 만큼 꼼꼼하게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지금 보시면 6조각이 보이는데요. 의자를 앞으로 밀었을 때 조금 한 10cm, 15cm 정도 공간이 생기는 부분에도 맞출 수 있는 것이 들어있어서 총 8조각으로 구성이 되는데, 의자 밑에 넣는 거는 저는 베개로 씁니다. 아니면 여기다 두 개를 나란히 놓고 방석처럼 쓰면 요 테이블을 사용하는데 조금 편리함이 있어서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 카니발 R은 이 운전석 의자 이거 앞뒤로 밀고 당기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걸 안 해도 공간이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앞으로 굳이 밀 필요가 없습니다. 만약 밀어야 한다면 왜 밀어야 하냐면, 여기가 아까 2m 30인데 2m 40까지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다 한 줄을 이렇게 짐을 놓고 의자를 최대한 앞으로 밀면 한 줄을 짐을 놓고도 여기서 180 정도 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만약 그렇게 사용을 하신다면 의자를 밀어야 될 필요가 있지만, 그렇지 않고 2인 차박하면 전 지금까지 이 의자를 앞으로 밀어본 적이 없습니다. 이게 메모리 시트가 있으니까 쉽게 밀 수 있는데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하고 <laughs> 차박을 진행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요게 좋은 점은 제가 간절기에 지금 차박을 하고 있는데 평탄화가 되면서 매트 기능을 하기 때문에 굳이 또 다른 매트를 구매해야 될 필요가 없고요. 매트를 구매를 하시면 여러분 접었다 폈다 하면 공간을 많이 차지하게 되는데, 그럴 필요도 전혀 없이 지금 요 상태 이대로 주행도 하고 구조 변경도 필요 없는 그런 평탄화 방법이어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평탄화는 H2 코리아라는 회사에서 했고요. 전화번호 있으니까 한번 연락을 해보시면 되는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좀 기다려야 되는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있습니다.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들의 만약 카니발이 아니더라도 다른 차종이더라도 한번 검토를 해보시고 맞겠다 싶으면 진행을 해보셔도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끝으로 제가 좀 말씀드릴 게, 파워뱅크하고 무시동 히터를 매립하는 게 거의 기본이시더라고요. 차박하시는 분들이. 근데 저는 하지는 않았습니다. 일단 이걸 하려고 보니까 마음에 들게 하려고 보면 비용이 약 500만 원 정도 들어서 예산을 초과하기도 하고, 그래서 설치를 안 하게 됐었는데요.
저는 이제 붕어낚시를 하다 보니까 붕어낚시는 사실 연안에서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서 정수기 필요합니다. 무시등 히터가 돌아가는 소리나 기름을 퍼올리는 딱딱거리는 소리나 이런 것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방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전기 수요가 크지 않습니다. 사실은 제가 영상 촬영을 하지 않는다면 후레쉬, 랜턴 정도 불만 들어오면 저는 생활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전기 수요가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파워 뱅크에 대한 수요를 크게 그렇게 느끼지 않고 있고요. 70A짜리 그 리튬 폴리머 파워 뱅크가 있는데 사실 그거 가끔 들고 나가면 용량 충분합니다. 그것만으로도 많이 사용해봤지만 크게 필요치 않아서 넣지 않았고요. 겨울에도 낚시를 합니다. 영하 15도 이하가 되는 시기에도 텐트를 치고 자기도 하고 하는데 그때 몇 번 파워 뱅크에다가 탄소 매트 이런 걸 사용을 해봤는데 온도가 내려가면 파워 뱅크의 효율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그리고 오작동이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파워 뱅크로 그런 극동계나 이런 때는 사용하기 어렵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카게의 선풍기 정도는 그냥 용량 얼마 안 되는 것도 쓸 수 있으니까 보조 배터리나 충전식 선풍기를 사용하면 되겠다 싶어서 파워 뱅크 매립은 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저는 <laughs> 야외 나가서 생활을 하는 것들은 다소 불편하지만 좀 off-grid를 추구를 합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bushcraft나 이런 것들을 시도하기도 했었는데 문제는 우리나라에 합법적으로 노지에서 불을 피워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많지 않습니다. 지금은 못하고 있는데요. 어느 정도는 좀 불편을 감수하면 지내는데 크게 불편하지 않아서 파워 뱅크나 무시동 히터는 설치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제 뭐 <laughs> 은퇴하고 편하게 낚시와 차박을 즐기기 위해서 차를 구입하고 이것들을 변경하고 하는 과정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 설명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붕어낚시꾼 물가에선 나무였습니다.